안녕하세요. 이 시간에는 고사성어 배수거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자를 보시겠습니다. 배는 잔 배, 수는 물 수, 거는 수레 거, 신은 장작나무, 땔감 신입니다. 한 잔의 물로 수레의 불을 끄려 한다. 이 속뜻은 능력이 모자라 도저히 이를 감당할 수 없음을 나타내는 그런 뜻입니다. 이 배수거신은 맹자, 그 중에 고자 상편에 인승불인장 그 장에 들어 있습니다. 전국시대 사상가 고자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. 고자의 본명은 고불해입니다. 맹자와 동시대의 사상가이며 한때는 맹자에게서 공부를 배웠습니다. 고자의 역사적인 기록이 적어서 자세히는 알 수 없으나 인간성 이해에 대한 맹자와의 논쟁이 맹자 책 속에 인용되고 있어서 그의 사상을 약간이나마 알 수가 있습니다. 고자는 인간의 본성을 생물학적인 욕구, 즉 식욕, 먹는 욕구와 색욕, 성적인 욕구로 보았습니다. 그는 이 욕구들이 인간과 동물이 공통적으로 지닌 자연스러운 본능이며 이 자체는 선하지도 악하지도 않은 중립적인 것이라고 주장을 했습니다. 이는 맹자가 인의 예지와 같은 도덕적 단서를 본성으로 본 것과 크게 대조가 됩니다. 맹자님이 말씀하셨습니다. 어진 것이 어질지 않는 것을 이기는 것은 물이 불을 이기는 것과 같다. 오늘날 어진 것을 행하는 사람은 한 잔의 물로서 한 수레 가득 실린 땔나무에 붙은 불을 끄려는 것과 같다. 꺼지지 않으면 물이 불을 이기지 못한다고 하니 이는 또한 어질지 못함이 아주 심한 것이다. 결국에는 그런 작은 어짐마저 반드시 잃게 될 따름이다. 배수거신은 한 잔의 물로 수레에 가득 실린 땔나무에 붙은 불을 끄려 한다는 뜻으로 능력이 도저히 미치지 않아 불가능함에도 불구하고 어리석은 짓을 한다는 뜻입니다. 자신의 능력은 생각지도 않고 무모하게 덤벼들어 낭패를 본 뒤에도 능력이 모자라서가 아니라 물이 불을 이기지 못해서 그렇다고 핑계를 대고 있습니다.
이와 비슷한 표현으로 홍루점설이 있죠. 홍루점설은 벌겋게 단 화로에 눈 한 송이다 그런 뜻이고요. 또 달걀로 바위치기, 이란 격석 등이 있습니다. 이 시간에는 한 잔의 물로 수레의 불을 끄려 한다. 능력이 모자라 도저히 이를 감당할 수 없음을 나타내는 배수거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늘 건강하시기.